네, 저는 지금 몰도바의 수도 키시나우에 있습니다. 오늘이 이틀째고요. 제가 몰랐던 게 있었는데 여기 미승인 국가가 있답니다. 트란스니스트리아라고. 외우기 힘들어가지고 지금 빨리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트란스니스트리아. 오데사 오는 길에 제가 들려서 온 것 같은데 정보가 없어서 못 들렸는데 아마 좀 신기한 것 같아서 한번 들려보려고 합니다. 티라스폴에 도착했습니다. 티라스폴. 여기가 나름 국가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국경도 있고 국경에서 여권 검사 비슷하게도 합니다. 외국인은 하는 것 같아요. 몰도바 사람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얼마나 체류할 건지 물어보더라고요. 하루 이내면은 보통 이제 열 시간짜리 체류증을 주, 주는 것 같아요. 여기 화폐도 따로 있어요. 또 신기하게. 이게 얼마죠? 백팔십을 받, 이백을 주니까 백팔십을 받았는데 아마도 오직 러시아만이 인정하는 국가라고 합니다. 나머지 유엔 가입국은 한 나라도 인정하지 않는 나라인데 나름 있을 건 다 있다고 들었어요. 방금 제가 화폐를 교환했죠. 화폐도 있고 정부도 따로 존재하고 기본적으로 갖출 거는 갖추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마 소련이 이제 붕괴되면서 그때 몰도바 쪽하고 이쪽하고 이쪽에 아마 이제 러시아 계통 사람들이 더 많이 머물렀다고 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계통 사람들이. 이제 몰도바 쪽은 루마니아 계통 사람들이 더 많이 머물렀고 전쟁을 치렀답니다. 뭐 한국 그 남북한 전쟁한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 네, 여기 나름 information 센-, 센터도 있습니다. Information center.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We are here, here, our information center.
음흠. 음흠.
And this is the main street.
음흠.
October twenty-fifth, hello.
예.
So go there and take pictures.
어허. 오케이. <laughs> 어허.
Monuments, um, small Lenin, big Lenin, Suvorov Square.
오케이. 들어가자마자 저한테 map 이러는 겁니다. 그냥 지도 한 장 딱 주고 설명을 좀 해주더라고요. 그냥 여기 큰 도로 가서 사진 찍으면 된다. 이 information center 직원도 약간 여기 볼 거 없다는 식으로 약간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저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러시아 국기가 휘날리고 있죠. 러시아 국기입니다. 러시아 국기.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이 나라 국기입니다. 이 나라 이름 또 까먹었습니다. 일단 점심을 먹고 걸어 다녀 보겠습니다. 아마 지금 제가 온 곳이 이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레스토랑인 것 같은데요. 여기가 아마 우크라이나 레스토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 보시면 우크라이나 국기 색깔이 들어가 보죠. 어, 서비스라고 나왔는데 이게 우크라이나 보드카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어.
Счет?
예, finish.
Чек.
Yes. Uh, I, maybe I, I will pay some part ruble, some part Moldova.
Карта?
Карта maybe no.
М-м.
No, I, I ruble and Moldova.
Евро, Молдова.
Moldova.
Можно. Окей.
송아지 고기에 사과가 중간중간에 들어가고 사과하고 사과 있고 송아지 고기 있고 밑에는 이제 체리 소스가 같이 있는 그런 신기한 요리였습니다. 되게 맛있었어요. 가격은 한국 돈으로 치면은 아마 만 원 조금 넘어가는 가격일 것 같고요. 이게 소비에트 연방 나라 특징인 것 같아요. 대부분 나라들에 이렇게 꺼지지 않는 불꽃이 있더라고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아르메니아 갔을 때도 저런 걸 봤고, 아제르바이잔에서도, 우크라이나에서도 저런 걸 봤죠.
Small Lenin, big Lenin.
저 멀리 보이시는 게 아마 레닌 동상이고, 레닌 동상 뒤에 있는 게 제 예상으로는 정부 청사 건물인 것 같습니다. 저 위에 보면 이 나라 국기하고 러시아 국기가 같이 걸려 있죠. 이 나라가 얼마나 러시아가 되고 싶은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있는 이곳이 이 도시의 중심부인 것 같습니다. 관광 안내소에도 뭐 여기 말고는 볼 거 없다는 식으로 얘기했기 때문에 특별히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돈이 좀 있으면은 뭐 커피라도 한 잔 마실 것 같은데 제가 환전을 좀 애매하게 해가지고 돈도 없고 몰도바 키시나우로 돌아갈 생각입니다.
Small Lenin, big Lenin.